한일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해서 시작된 한일가왕전투. 작년 여성편의 엄청난 인기에 힘입어 이번엔 남성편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첫 방송부터 여러 논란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시청률은 사 점 구 퍼센트로 전작 첫 회 십일 퍼센트에 비해 절반 수준에 그쳤고, 장르 불균형 문제, 그리고 에녹의 무대 편집 논란까지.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시청률과 달리 유튜브 조회수는 여전히 뜨겁다는 거예요. 과연 어떤 무대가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한일가왕전투 일 회 무대 조회수 순위를 철저히 분석해보겠습니다. 단순 순위뿐만 아니라 각 무대의 특징, 화제성, 그리고 숨은 이야기까지 모두 담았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까지는 힘드시더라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일가왕전투 일 회 무대 조회수 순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십이 위 신 인연 조회수 십삼만 회. 일본 칠 위 신의 인연이 십삼만 회로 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실제 경연에서는 강문경을 육십육 대 삼십사로 압도하며 승리했던 무대인데요. 신은 일본에서 활동하는 한국계 가수로 엔카 장르에서 상당한 입지를 가진 실력자입니다. 하시 유키오의 명곡을 깊고 낮은 저음으로 부르다가 이 절에서는 한국어 가사로 바꿔 부르는 반전 매력을 선보였죠. 그런데 왜 조회수는 최하위일까요? 아마도 엔카라는 장르 자체가 젊은 시청자들에게는 다소 생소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면 실력은 인정하지만 너무 올드하다, 아빠가 좋아할 것 같은 노래 같은 반응이 많았어요. 십일 위 준이 갸란두 조회수 십오만 회. 일본 사 위 준이의 갸란두가 십오만 회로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준이는 일본 아이돌 출신으로 현재는 솔로 가수로 전향한 케이스인데 예선에서는 신승태에게 패했지만 독특한 선곡이 화제가 됐던 무대죠. 갸란두는 천구백팔십삼 년 니시키노 아키라의 히트곡으로 팔십 년대 일본 가요의 정수를 보여주는 곡이에요. 준이는 원곡의 복고 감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편곡을 더해 젊은 느낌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특히 무대 의상도 화제였는데 팔십 년대 스타일의 반짝이 재킷과 타이트한 바지로 당시 분위기를 완벽 재현했죠. 일본 현지에서는 추억이 새록새록하다는 반응이 많았지만 한국 시청자들에게는 낯선 곡이어서 조회수가 낮은 것 같습니다. 십 위 슈 꽃다발 대신 멜로디를 조회수 십오만 회. 일본 오 위 슈의 꽃다발 대신 멜로디를이 십오만 회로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슈는 일본 알앤비 씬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이번이 한국 방송 첫 출연이었어요. 감미로운 알앤비 무대로 김준수를 오십오 대 사십오로 꺾으며 승리했던 무대인데 조회수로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사실 현장 반응은 정말 뜨거웠어요. 특히 여성 관객들의 환호가 대단했죠. 슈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만 한 게 아니라 피아노 연주를 직접 하면서 불렀는데 중간에 애드립으로 사랑해요 한국이라고 한국어로 멘트를 넣어 현장을 녹였습니다. 구 위 김준수 어사출두 조회수 십팔만 회. 한국 오 위 김준수의 어사출두가 십팔만 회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정말 의외의 순위죠. 국악과 군무를 결합한 정말 독창적인 무대였는데 말이에요. 김준수는 뮤지컬 배우 출신답게 완벽한 무대 장악력을 보여줬습니다.
여덟 명의 댄서와 함께 칼군무를 선보였고 중간에 사물놀이 퍼포먼스까지 더해져 스케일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런데 슈에게 사십오 대 오십오로 패했고 조회수도 십팔만 회에 그쳤어요. 아마도 너무 퍼포먼스 중심이어서 다시 듣기에는 매력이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댓글을 보면 무대는 최고인데 노래만 들으면 심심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팔 위 키모토 신노스케 눈물의 리퀘스트 조회수 이십만 회. 일본 막내 키모토 신노스케의 눈물의 리퀘스트가 이십만 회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키모토는 이번 대회 최대 화제의 인물이었죠. 바로 일본 전설의 가수 사이조 히데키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천십팔 년 세상을 떠난 아버지를 추모하며 아버지의 대표곡을 선곡한 것 자체가 큰 화제였어요. 무대에서는 직접 드럼을 치면서 노래했는데 그 실력이 프로 뮤지션 수준이었습니다. 하지만 최수호에게 이십팔 대 칠십이로 압도적으로 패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완벽했지만 감정 전달력에서 밀렸다는 평가였어요. 칠 위 최수호 방황 조회수 삼십일만 회. 한국 막내 최수호의 방황이 삼십일만 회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십삼 세의 나이가 무색한 성숙한 무대력으로 키모토 신노스케를 칠십이 대 이십팔로 압도했던 무대죠. 최수호는 실용음악과 재학생으로 각종 대학가요제를 휩쓸며 이미 실력을 인정받은 신예입니다. 방황이라는 무거운 곡을 자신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했는데 특히 클라이맥스 부분의 삼 단 고음은 정말 압권이었어요. 온라인에서는 미래의 가왕감, 벌써부터 우승 후보 같은 반응이 쏟아졌고 특히 젊은 여성 팬들 사이에서 최수호 직캠 주세요 같은 요청이 폭주했습니다. 한국 최연소 출연자답게 십 대, 이십 대 팬층의 확실한 지지를 받은 것 같아요. 육 위 신승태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조회수 삼십이만 회. 신승태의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가 조회수 삼십이만 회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신승태는 가수 겸 프로듀서로 발라드의 신예로 주목받고 있는 아티스트입니다. 임재범의 명곡을 선곡한 것 자체가 상당한 도전이었는데 원곡과는 완전히 다른 편곡으로 재탄생시켰어요. 어쿠스틱 기타 하나로 시작해서 점점 악기가 더해지는 편곡이 인상적이었고 특히 브릿지 부분에서 보여준 팔세토는 현장을 숨죽이게 만들었습니다. 댓글 반응도 뜨거웠는데 이 정도 실력이면 본선 가왕전 나가야 하는 거 아니냐, 신승태 정규 앨범 언제 나오냐는 문의가 쏟아졌습니다. 오 위 강문경 당신은 누구세요? 조회수 사십구만 회. 강문경의 당신은 누구세요가 조회수 사십구만 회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예선에서는 신에게 삼십사 대 육십육으로 참패했지만 조회수에서는 신의 십삼만 회를 거의 네 배 차이로 압도했어요. 강문경은 미스터트롯 투 출신으로 이미 탄탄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가수죠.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준 무대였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이게 진짜 K-트로트다, 강문경 때문에 다시 봤다 같은 댓글이 베스트 댓글을 차지했고 특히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재시청이 조회수 상승을 이끈 것으로 보입니다. 사 위 마사야 마지막 비 조회수 오십사만 회. 일본 이 위 마사야의 마지막 비가 조회수 오십사만 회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사야는 일본 록밴드 출신 보컬리스트로 이번 대회 일본 측 우승 후보로 꼽히는 실력자입니다. 한국 록발라드를 일본어로 번안해서 부른 것이 특별했어요. 진해성을 칠십일 대 이십구로 꺾고 승리했던 무대인데 일본 가수들 중에서도 상위권 조회수를 기록했네요.
특히 기타 솔로 부분에서 직접 연주하며 보여준 퍼포먼스가 압권이었습니다. 일본 현지 반응도 뜨거웠는데 일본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일본 가수가 한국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다니 같은 놀라움의 반응이 많았어요. 삼 위 진해성, 연정, 조회수 백사십오만 회. 진해성의 연정이 조회수 백사십오만 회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진해성은 현역가왕투에서 이 위를 차지했던 실력자로 이미 검증된 가창력의 소유자죠. 마사야에게 이십구 대 칠십일로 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에서는 세 배 가까이 앞선 것은 정말 놀라운 결과예요. 설운도의 명곡 연정을 선곡했는데 원곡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재해석했습니다. 트로트의 기본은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사운드를 더해 젊은 감각으로 편곡했어요. 특히 이 절에서 보여준 전조와 애드리브는 전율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비록 경연에서는 패했지만 심사위원 점수와 달리 온라인 투표에서는 압도적 일 위였다고 합니다. 이는 심사위원 평가와 대중평가의 괴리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됐습니다. 이 위 박서진 배 띄어라, 조회수 백오십사만 회. 한국의 가왕 박서진의 배 띄어라가 조회수 백오십사만 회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배 띄어라를 선곡한 것 자체가 화제였는데 젊은 가수가 이런 정통 민요를 선택한 것이 의외였거든요. 하지만 무대가 시작되자 모든 의구심이 사라졌습니다. 폭발적인 성량은 기본이고 직접 장구를 치면서 부르는 퍼포먼스가 압권이었어요. 중간에 판소리 대목을 넣은 것도 신의 한 수였죠. 한국 전통음악의 힘을 제대로 느꼈다. 한국 전통음악의 세계화 가능성을 보여준 무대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일 위 타케나카 유다이, Walking with You, 조회수 이백오십만 회. 압도적 일 위는 일본의 가왕 타케나카 유다이입니다. 무려 이백오십만 회로 이 위 박서진과 거의 백만 회의 차이를 벌렸어요. 타케나카 유다이는 오인조 록밴드 노벨브라이트의 보컬입니다. 자신의 밴드 대표곡 Walking with You를 선곡했는데 이 곡은 일본에서 이미 스트리밍 이억 회를 넘은 메가 히트곡이에요. 무대는 그야말로 콘서트였습니다. 아레나 투어급 퍼포먼스로 현장을 완전히 장악했고 한국 관객들도 함께 떼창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죠. 심사위원들의 평가도 압도적이었습니다. 이건 경연이 아니라 콘서트다. 왜 한일가왕전에 나왔는지 모르겠다. 이미 완성된 스타다 같은 극찬이 쏟아졌어요. 한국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는데 노벨브라이트가 한일가왕전에 나왔다니, 유다이 때문에 보게 됐다 같은 댓글이 실시간으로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이 완벽한 무대 뒤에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습니다. 무대 직후 종이 꽃가루를 흡입해 호흡곤란으로 긴급 후송됐던 거예요. 유다이는 어릴 때부터 천식을 앓고 있었는데 제작진이 이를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일본에서는 한국 방송의 안전 불감증이라며 비판이 쏟아졌죠. 이 사건은 단순한 방송 사고를 넘어 한일 양국의 방송 제작 시스템 차이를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일본에서는 출연자의 건강 정보를 사전에 철저히 체크하고 대비하는데 한국은 그런 부분이 상대적으로 느슨하다는 지적이 나왔어요. 이렇게 한일가왕전 이 일 회 무대 조회수 순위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타케나카 유다이의 압도적 일 위는 그의 실력과 노벨브라이트라는 브랜드 파워를 보여줬지만 동시에 제작진의 안전관리 소홀 문제도 드러냈습니다. 한국 가수들의 선전은 반가운 일이지만 시청률 하락과 장르 불균형 논란은 여전히 프로그램이 해결해야 할 숙제죠.
특히 에녹의 삼 위 대결이 일 화에서 편집된 것도 팬들의 큰 불만을 샀는데 이런 편집 논란이 계속되면 시청자들의 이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화제성이라면 앞으로도 충분히 관심을 끌 수 있을 것 같네요. 특히 박서진과 유다희의 라이벌 구도는 앞으로도 큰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대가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여러분의 최애 무대와 함께 오늘 순위에 대한 의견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트로트계의 흥미로운 소식과 순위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